네, 우리 그 경제면 봅니다. 경제. 왜? 경제가 어떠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수요, 이 소비 심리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경제 이슈가 중국, 미국, 중국 환율 전쟁이 이제 시작됐다 그랬죠. 무역 전쟁에서 이제 환율 전쟁으로 바뀌죠. 왜? 환율이라는 것은 에, 기본적으로 환율이 높아지고 떨어짐에 따라서 그 무역 거래량 자체의 어떤 그 차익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만큼 환율이 민감한 거예요. 글로벌 경기 침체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에, 많이 나타나고 글로벌 지구의 지구, 전체 지구 경기 침체라는 거예요. 그런데 경기 침체가 안 돼 우리가 혼자만 살 수가 없는 거죠. 안 그래도 우리는 더 나빠지고 있죠. 지금 일본 때문에. 중국 위안화 평가 절하에 환율 조작국 지정했다. 한국도 안전하지 않다. 얼마든지 미국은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금리 인하 경쟁, 한국, 뉴질랜드, 인도, 태국 때 금리 인하. 이게 전반적으로 경기가 나쁜데 부동산은 높고 금리는 내려야 되고, 그러니까 부동산은 잡아야 되는 세금 정책으로 나올 거고 금리는 풀 거고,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 자체가. 안전자산 선호의 금값이 급등한다라는 내용이 나오죠. 이건 계속해서 나왔던 얘기고요. 부동산 이슈는 이런 겁니다. 일시적으로 반등하는 서울 아파트 분양가 상한제 발표 이후 급등. 이렇게 발표가 나오면 신문에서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떨어진다 이렇게들 얘기를 하는데, 꼭 제가 보았을 때는 꼭 그렇지는 않아요. 분양가 상한제가 마지막 그 심리가 있던 걸 살짝 잡아주는 것의 역할을 불과한지 근본적으로 얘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고 지금은 근본적으로 그만큼 왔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얘 아니더라도 위축돼 있는 상황이에요. 얘 때문에 다시 불이 붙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호가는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 이전 최고가 수준까지 올랐다. 추경 매수는 실종했다. 이거는 뭐 제가 누누이 얘기했던 거죠. 공팔 년, 공구 년, 공십 년 아까도 얘기했죠. 했는 것처럼 십팔 년, 십구 년, 십일 흐름이 비슷하니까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십 년. 지금 이 상태에 올해 내년까지는 가격 차이가 별로 없다니까요. 버티기라니까. 가격이 올라가니까 전부 다 안 팔고 붙잡고 앉았던 거예요. 그러다가 타이밍을 지나버린 거죠. 못 파는 거죠. 견딘단 말이죠. 이게 누가 누가 이기나 견뎌 나가는 것이 우리나라 같은 여러 가지 제도상 이 년이 지나면 더 이상 견뎌나가기가 힘든 시점이 오게끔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는 눈에는 이거는 뭐 어떤 요것 때문이다 저것 때문이다 얘기할 수는 없는 건데 이천이십 년 네, 그래서 내년까지는 무조건 지켜봐라. 방향을 지켜봐라는 거예요. 내년이라도 가격이 폭락한다는 뜻은 아니에요. 방향을 지켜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틀림없이 저점 방향으로 밑에 하방 방향으로 가격이 흐를 것이다. 제 생각이 맞다면 내년 반부터는, 내년 하반기부터는 그렇다면 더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충분히 바닥을 찍는 걸 봐야 되는 거라는 거죠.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가율이 오십삼 퍼센트다. 칠 년 전 수준으로 회복됐다. 얘가 결국에는 가격이 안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전세로 들어가겠죠. 전세로 들어가다 보면 전세 가격이 올라가고 그래서 거의 육십 퍼센트 수준 가까이까지 다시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데까지는 시간이 삼 년, 오 년이 걸리겠죠. 그 정도 걸리면은 다시 바닥을 치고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 그때 여건을 다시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여건대로 변함이 없다면 다시 가겠지만 그때 우리나라 경제가 장기 침체에 들어가면서 사 차 산업혁명을 일어나는 세계 경제 질서가 뒤바뀌어져 있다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절대 무리해서 하는 투자는 아니다. 반드시 해야 될 것만 해라 라고 얘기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한 주간 있었던 이슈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번 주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그와 관련된 내용들 저희 대표님께서 세심하게 정리해 주셨고요. 더 보다 깊이 있는 내용 또 고민 상담 충분히 원하실 겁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무료 세미나까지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대표님 이 부분도 정리해 주시죠.
제, 예, 매주 세미나, 토요일, 일요일 세미나 합니다. 이천십구 년 하반기 부동산 전망 반드시 해야 되겠고요. 왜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지 같이 논의를 해야 되겠고, 소액 투자, 소액 투자의 개념을 잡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개념을 잡고 앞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될 거냐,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도 바라보는 시각을 다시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매주 수요일 날은 평일이죠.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우리 사무실에서 김남현 팀장이 진행을 합니다. 자, 토요일, 일요일은 제가 하는데요. 내일이죠. 토요일은 매주 오후 한 시, 일요일은 오전 열 시에 시작을 하는데, 어, 조금 지금 예약이 좀 밀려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좀 예약을 하신 분에 한해서 반드시 되어야 되고요. 또 예약자들이 무단으로 결근하시면 그다음부터는 예약을 저희들은 받질 않습니다. 꼭 그래서 예약자에 한해서 입주를, 저 우리가 세미나를 진행한다는 걸 잊어버리시지 마시고요. 오셔서 이 방송이라는 거는 아주 짧게 짧게 간단, 간단하게 선택분들에 대해서만 제가 설명을 하잖아요. 그냥 세미나는 그렇지 않잖아요. 주어진 시간이 충분히 있으니까 그 충분한 이유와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세미나 시간을 많이 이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 개념도 잡으시고 투자에 대한 상의도 하시고 기타 등등을 같이 논의하는 것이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 세미나 시간에 오셔서 같이 좋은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